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부동산을 공부하는 놀라운 부동산 놀부입니다. 어제 전세자금 대출 강화에 대한 뉴스 브리핑 시간을 가졌었는데 오늘 또 규제 강화에 대한 뉴스 브리핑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3주택 이상의 다주택자들과 그리고 고가 1주택자들을 겨냥해서 이 기존의 종부세 개편안은 약하다, 좀 더 세게 나가야 된다, 세게 때려야 된다, 이 내용으로 이야기가 나왔고 오늘 실검 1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으로 뉴스 브리핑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청하기 앞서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여러분들께 매일 새로운 부동산 뉴스와 이 알찬 부동산 정보들 받아갈 수 있으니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주변에 홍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뉴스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3주택 이상 다주택자 그리고 똘똘한 한 채, 여기서 똘똘한 한 채란 바로 초고가 주택들, 강남과 용산 이런 고가 주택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종부세 국회에서 논의 좀 더 강화해야 된다, 논의하자, 이런 내용으로 얘기가 나온 거고요. 이 오늘 이야기의 중심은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해찬 대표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투기 의심 동향이 있으면 즉각적으로 조치를 취해야 한다, 이렇게 강하게 어필을 했고요. 과거 참여정부 시절에 총리까지 지내신 분이죠. 그때도 우리 정부가 똑같이 지금과 거의 흡사하게 부동산 규제 정책을 내놨었는데 그때는 집값을 못 잡았죠. 그리고 금융위기 터져서 폭락을 맞고 그렇게 외부의 압력으로 집값이 잡혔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결론이 날지 참 궁금합니다. 지금 이 세율 인상의 중심은요, 이 다주택자들 그리고 고가주택을 겨냥해서 계속 때리고 있고 지금 거의 다 사지 마라 사지 마라 식으로 규제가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집값이 계속 안 잡히니까 실제 실수요자들, 무주택자하고 1주택자들에게도 피해가 좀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가 나온 이 다주택자들하고 고가주택에 대한 이 종부세를 좀 더 강화해야 된다는 내용은 전 정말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정말 정책다운 규제안다운 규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조금 아쉬운 게 이 양도세 중과부터 때리지 말고 이 오늘 얘기 나온 이 다주택자들에 대한 그리고 고가주택에 대한 보유세를 엄청나게 올리는 이 이야기부터 나왔으면 어땠을까?
지금과 같았을까? 집값이 이렇게 폭등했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보유세 강화를 먼저 했다면 저는 이렇게까지 폭등할 거라고는 생각이 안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뭐 안 잡히면 양도세 중과로 뭐 갔겠지만, 양도세 중과도 필요 없고 그냥 보유세만 많이 강화하고 다주택자들에서 정말 감당하기 어렵게 보유세를 증가시키면 이렇게까지 서울의 집값이 폭등 수준까지는 올라가지 않았을 거라고 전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이 꼭 양도세 중과를 해서 그러니까 세금이죠. 세금을 포기를 못 하겠는가라는 좀 생각도 들고요. 여러 가지 생각이 됩니다. 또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뭐 악성 댓글 달지 마시고요. 자, 오늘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내용을 보면요. 일단은 뭐 오늘 이야기는 방망이를 한번 더 세게 한번 휘두른 겁니다. 겁을 주는 거죠. 집값을 잡겠다는 이 의지를 세게 한번 또 휘두른 겁니다. 아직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이미 국회에 세법 개정안이 제출이 된 상태고 아직 확정은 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확정되기 전 상태에 이걸 좀 더 높이자라는 내용으로 강하게 어필을 한 거다. 이 정도로 여러분들 풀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3주택 이상 그리고 똘똘한 한 채 고가 주택에 대해서 과세 강화를 이번 정기국회에서 이슈로 삼겠다는 이 큰 방망이 휘둘림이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지금 현재 개정안을 보면 이제 공시가격 올리는 거하고, 그리고 이 과표 6억 원 초과하는 주택에 대해서 기존 6억 이하는 현행을 유지를 하는 거고, 이 6억 초과하는 거에 대해서 0.1%부터 0.5%까지 추가적으로 인상을 하고, 그 이상의 주택들에 대해서 3주택자 이상자, 그러니까 주택이 많은 사람은 6억 초과하는 분들에 대해서 0.3% 일률 추가과세를 명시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약하다 이렇게 얘기를 나온 거고, 이걸로는 집값 잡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다주택자하고 고가주택에 대해서는 좀 더 때리자 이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발의안 보시면요, 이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이 뭐 올초 발의한 개정안 보면은 지금 6억에서 12억 세율은 현행 0.75%에서 1%, 그러니까 0.15% 더 높게 돼 있고, 12억에서 50억 구간은 1%에서 1.5%로 약 0.3% 정부안보다 훨씬 더 높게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94억 초과하는 주택들이 얼마나 있겠냐마는 초과 구간 세율은 현행 2%에서 3%로 정부안을 0.5% 정도 앞선다. 이제 6억 이상의 주택들에 대해서는 여지없이 지금 있는 정부안보다 훨씬 더 높이 올려야 된다 이겁니다. 이게 사실 보유세 올리는 제일 먼저 했어야 되는 정책이 아니었나, 규제책이 아니었나 전 생각이 됩니다. 양도세 중과 뭐 투기 지역 이 나누는 것보다 이 보유세를 제일 먼저 좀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뭐 고가주택은 좀 더 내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택을 여러 개 갖고 있으면 당연히 보유세는 내야죠. 이 그 시간에 있는 시간의 이익을 갖는 사람들인데 세금을 많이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부분이고, 지금 그 최근 집값을 상승을 이끌고 있는 똘똘한 한 채 수요를 잡기 위해서 이 고가주택 이제 똘똘한 한 채 나머지는 버리고 이러고 있죠. 수요를 잡기 위해 1주택자 종부세 부과 기준을, 이 종부세죠. 종부세 부과 기준을 9억에서 6억 원으로 강화할 수도 있다. 이거는 좀 아닙니다. 그죠? 위에 건 다 맞는데 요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서울의 중위 아파트 가격이 다 6억 넘어갔어요. 6억 넘어갔기 때문에 지금 취등록세도 지금 뭐 6억까지가 1%고 6억 이상부터는 뭐 2% 넘어가잖아요. 이것도 좀 바꿔야 될 그런 시기가 오고 있는데, 예, 요거는 좀 아니죠. 요거는 실수요자 중심으로 반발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쉽게 선택할 수 없는 안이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현실하게 가야죠. 과세 표준을 더 강하게 현실화하는 방안이 필요하다. 근데 이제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는 이겁니다. 얼마 전에 이 국토부 장관도 말씀하신 내용이고, 이 공시가격을 바로 현실 가격으로 맞춰야 된다. 그러니까 공시가를 아예 없애버리거나, 예? 공시가를 없애버리거나 그냥 시장가로 그냥 하는 겁니다. 공시가를 없애버리거나 이거를 계속 현실과 맞게끔 비율을 올려주는 요게 이제 공통적인 목소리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이 다주택자하고 고가주택에 대한 보유세 강화와 그리고 이 공시가를 현실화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바로 규제의 핵심이다. 세금의 규제 핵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늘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했던 이 다주택자들과 그리고 초고가주택, 고가주택, 똘똘한 한 채의 고가주택의 보유세를 강화해야 된다는 이 보유세 개편안이 너무 약하다, 좀 더 강화해야 된다, 이런 내용으로 강력한 어필이 있어서 실시간 1위를 했었고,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뉴스를 정확히 압축을 해보면요, 이 밑에 뭐 세율이나 이런 건 복잡하잖아요. 압축을 하면 이제 그 기존에 있는 정부 개편안에서 이 다주택자는 일률적으로 0.3%씩 다 이제 추가로 과세를 하게 만들어 놨는데 이것보다 더 세율을 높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고요. 그리고 고가주택, 그러니까 6억에서 12억 이상 되는 6억 초과분에 대한 그 고가주택에 대해서는 지금 그 개편안보다도 훨씬 더 높은 세율을 적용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실시간 검색 1위 했던 오늘 추가적인 부동산 규제에 대한 바람, 종부세 개편안 강화에 대한 한 목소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내일 또 새로운 정보와 뉴스 여러분들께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댓글 남겨주시면 저와 소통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좌측과 우측에 제가 했던 영상들 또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가운데 이 롤스로이스 버튼이 구독 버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